앤서니 브라운이 많이 듣는 질문이 있어요. 이 작가는 고릴라를 많이 그렸어요. 특히나 고릴라 덕후냐?
오, 진짜 많이 그렸어.
<laughs> 이유가 있더라고요. 이유가 입술을 이렇게 지그시 누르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 깊었거든요.
네.
네, 뭐 눈빛이 뭔가를 말하고자 하는 그런 아빠의 모습이 저의 모습을 약간 좀 투영하게 하는.
말하고, 음. 어, 왜 그래?
<laughs> 그럼 이 책을 한번 읽고 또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한나는 고릴라를 무척 좋아했어. 고릴라 책도 읽고 고릴라 비디오도 보고 고릴라 그림도 그렸지. 하지만 진짜 고릴라를 본 적은 없었어. 아빠는 한나랑 동물원에 가서 고릴라를 볼 시간이 없어. 너무 바빠서 시간이 나질 않거든. 아빠는 한나가 학교 가기도 전에 출근했어. 퇴근해서 일만 했지. 한나가 말을 걸려고 하면 아빠는 나중에 해. 지금 아빠는 바빠. 내일 얘기하자. 라고 말했어. 하지만 그 다음 날에도 아빠는 너무 바빴어. 아빠는 지금 안 돼. 토요일 어때? 하곤 했지. 하지만 주말이 되자 아빠는 너무 지쳤어. 아빠와 한나는 아무것도 함께 할 수 없었어. 내일은 한나 생일이야. 한나는 설레는 마음으로 자러 갔어. 아빠한테 고릴라 한 마리가 가지고 싶다고 했거든. 한밤중에 한나는 잠에서 깼어. 침대 발치에는 작은 선물 꾸러미 하나가 있었지. 그 속에는 고릴라가 들어있었어. 하지만 그냥 고릴라 인형이었지. 한나는 고릴라 인형을 방 한구석에 치워두었어. 그러고는 다시 잠이 들었지. 그런데 그날 밤에 굉장한 일이 일어났어. 한나는 깜짝 놀랐어. 그러자 고릴라가 말했어. 한나야, 놀라지 마. 널 해치러 온 게 아니야. 동물원에 가고 싶지 않니? 고릴라가 따뜻하게 웃었기 때문에 무섭지는 않았어. 나 정말 동물원에 가고 싶어. 한나와 고릴라는 살금살금 아래층으로 내려갔어. 한나는 자기 코트를 찾아 입었고 고릴라는 아빠 코트를 입었지. 꼭 맞는데? 고릴라가 속삭였어. 둘은 현관문을 열고 밖으로 나왔어. 그럼 가자. 고릴라는 한나를 살짝 들어올려 허리에 꼈어. 그리고 나무를 타면서 동물원으로 갔지. 둘은 동물원에 다다랐어. 하지만 아직 문을 안 열었어. 게다가 담도 너무 높았지. 고릴라가 말했어. 걱정 마. 담 넘어서 들어가면 돼.
둘은 곧장 고릴라 우리 쪽으로 갔어. 한나는 가슴이 벅찼어. 여긴 고릴라 천지야. 한나와 고릴라는 오랑우탄 우리에도 가고 침팬지 우리에도 갔어. 너무 멋졌지. 하지만 슬퍼 보이기도 했어. 고릴라가 이제 뭐 할까? 하고 물었어. 영화 보고 싶어 하고 한나가 말했지. 그래서 둘은 극장에 갔어. 둘은 손잡고 거리를 걸었어. 한나가 말했어. 진짜 재밌었어. 근데 나 이제 배고파. 좋아. 그럼 뭐 먹자. 집에 갈래? 한나는 고개를 꾸벅했어. 둘은 잔디밭에서 춤을 추었어. 한나는 너무너무 행복했지. 고릴라가 말했어. 한나야, 이제 돌아가야지. 내일 또 보자. 한나가 물었어. 정말이야? 고릴라는 고개 끄덕이며 웃었지. 아침이 됐어. 한나가 눈을 떠보니 고릴라 인형이 있었지. 한나는 살포시 미소를 지었어. 한나는 아래층으로 후닥닥 뛰어내려갔어. 아빠한테 어젯밤 일을 얘기하려고 말이야. 아빠가 말했어. 생일 축하한다, 우리 귀염둥이. 동물원에 가고 싶었지? 한나는 아빠 얼굴을 바라보았어. 한나는 무척 행복했어. 네, 여기까지입니다.
음.
오!
오, 빠져 있었어요. 책에.
앤서니 브라운은 한국뿐만 아니고 전 세계가 주목하는 그런 그림책 작가이기도 하죠.
네.
이 작가가 그림책에서 그려내고 있는 그런 굉장히 자유로운 그런 환상들, 어, 이런 것들은 우리가 관계에서 경험하는 그런 소외감, 그리고 여러 가지 것들을 통찰하게 하는, 우리 자신을 떠올리게 하는 어, 그런 것들이 있고, 그리고 또 이런 거를 극복하는 내용이 함께 들어가 있어서 행복감을 주기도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런데 이 고릴라의 상징이 아빠가 준 것이지만 또 어, 아빠기도 한 것 같아요.
아빠기도 하고 아빠 옷에 꼭 맞고 또 아빠한테 바라는 것, 아빠한테 원하는 것을 고릴라가 다 들어줌으로써 어, 이걸 보는 이제 독자들, 아빠들은 이제 부모들은 아이한테 내가 현재 하고 있지만 아이가 바라는 게 이런 것이겠구나 이렇게 통찰을 줄 수가 있겠죠.
음, 음, 네, 네, 음, 네.
네,
이 아빠의 상징이 정말 고릴라가 굉장히 강력한 힘을 가진 동물 중에 하나잖아요.
네.
그래서 그림 속에서 네, 고릴라가 아이를 끼고 그냥 굉장히 그 강한 힘으로 끼고 이렇게 나무를 타고 가지 않습니까?
음. 얘를 안고 끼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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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아빠 옷에 꼭 맞는 옷을 입고 아이를 끼고 이제 나무를 타고 가는, 동물원을 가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인상 깊고요.
네, 네,
동물원에 갔더니 고릴라가 우리 안에 있어요.
음,
이 아빠를 닮은 고릴라가 아빠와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고릴라가 무리 속에 있고, 심지어 고릴라 말고도 다른 동물들이,
음. 엄청 많이 있죠.
네, 오랑우탄 침팬지들이 뭔가 슬픈 표정을 하고 있다.
음,
이게 사실은 아빠의 모습이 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거든요.
음, 음.
아빠의 또 다른 모습이죠.
네.
음,
그러니까 나를 끼고 간 아빠는 내가 원하는 아빠고, 다른 침팬지들이나 다른 고릴라들은 내가 원하지 않는 아빠의 시- 실제로 그 감옥 철창에 있는 모습은 아빠가 일상에서 너무 바쁘고 어쩔 수 없이 살아가야 되는 아빠 모습이 이렇게 투영이 된 것 같아.
음, 음, 음. 현실 속의 아빠.
네.
동물원에서 본 그런 동물들은 현실 속의 아빠.
늘 아빠.
보면은 그렇게 표정이 좋지 않아요. 표정이 굉장히 일그러져 있고, 그리고 굉장히 슬퍼 보이는 그런 아빠.
맞아요.
그리고
어, 눈빛 봐봐요. 막 눈물이 글썽거리고 뭔가 얘기하고 싶은데 말 못하고 참고 있는 그런 욕구를 다 참고 있고.
네, 입을, 입술을 이렇게 지그시 누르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 깊었거든요.
네.
네, 뭐 눈빛이 뭔가를 말하고자 하는 그런 아빠의 모습이 저의 모습을 약간 좀 투영하게 하는
어, 말하고, 음. 어, 왜 그래?
<laughs> 요 장면을 보면 아빠가 신문을 보고 있죠.
네.
아이가 아빠한테 뭔가 좀, 어, 원하는 것들, 표현하고 싶은 것들이 많은데 아빠는 신문을 보고 있어요.
음,
그래서 느껴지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빠의 고뇌와 함께 옆에 엄마가 없다라는 또 암시를 주고 있지 않나라는 또 생각도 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네. 제 생각에는, 어, 어떤 것일 수 있냐면, 아이한테 비춰진 아빠 모습을 중점적으로 봐- 보- 봤을 수도 있겠다, 이 생각이 들어요.
네.
어,
그래서 아버지에게 뭔가 포커스를 맞추고, 네, 바라봤을 때 아빠의 모습들이, 어, 심지어는 눈조차 이 그림책에서 표현이 되어 있지 않거든요.
음, 많이 뒀다. 네,
근데, 어, 동물원에 있는, 어, 그런 원숭이의 시각으로는 또 눈을 보여줍니다.
네, 네.
아, 굉장히 흥미롭죠.
저는 또 뭘 생각을 했냐면, 어, 남, 젠더 이슈가 있잖아요.
음,
남성으로서의 주체성, 남성으로서의 그 사회적 역할, 남성으로서의 가장의 역할에 포커스가 돼 있어서 그걸 잘하면 괜찮은 아빠다.
음, 음,
그걸 잘하면 괜찮은 남자라고 하지만 실제로 여기서는 어, 딸일 수도 있지만 아내일 수도 있어요.
음,
성인의 입장으로 보면.
음, 어,
그러니까 아내가 남편을 바라보는 시선도 그렇게 일만 하지 말고 나만 좀 있어줘.
음, 네,
내 생일이야. 그러면 뭐 선물 하나 띡 주고 주말에 어디 가자.
음,
이걸로 끝날 수도 있지.
돈 쓰고 끝내고 그냥, 어?
어, 예. 근데 사실은 어, 우리가 뭐가 중요한지 알아야 되는 거죠.
음,
같이 결혼해서 사는 거는 안락한 삶도 있지만 안락한 삶에서 벗어나지 않는 상황에서도 마음을 교류하는 게 없다고 하면은 사실은 겉포장지만 괜찮은 삶이 아닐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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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에 대해서도 저는 아빠 딸의 관계도 있지만 아내가 원하는 거, 그리고 자녀들이 원하는 거는 일만 하는 아빠로 보여지고 주말에 잠깐 나한테 뭘 사주는 아빠가 아니라 일상에서도 아빠랑 남편한테 뭔가 얘기를 할 때 해결해 주지 않더라도 좀 들어보려고 하고 관심을 주려고 하고 이런 게 이제 중요하다는 거죠, 가족에는.
음, 음, 음. 그러네요. 특별히 또 이 작품이 만들어진 시기를 또 주목할 수 있는데 천구백팔십삼 년도예요.
음,
이 시대의 아빠들의 모습.
슈퍼맨.
네, 여기도 그림에 나와 있지만 아빠는 슈퍼맨이어야만 하는 그런 모습을 여기 또 그리고 있거든요.
어, 아유, 근데 한국은 팔십 년대는, 한국은 좀 더 심했던 것 같아요. 그때 올림픽 있고 한국도 그랬었잖아요.
네, 남아 선호 사상이 굉장히 강했던 나라, 강한 나라 중에 하나죠.
남선, 인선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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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안 좋은 모습, 아빠에 대한 미움으로 가기도 하고, 정말 막 아빠는 왜 그래?
음,
어, 가정에서 막 자꾸 문제를 일으키고 이런 모습이 아빠들한테 좀 많이 나타나는 그런 경험들을 사실 가족에서 많이 하신 분들이 있어요.
음, 음. 네, 맞아요.
실제로도.
근데 저는 요즘 어떤 생각을 하냐면 지금 아빠들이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그 삶의 양식이라든지 양육의 양식은 체화되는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새로운 거, 지금 시대에 맞는 인권이나 아이들, 아이들의 이제 놀 권리, 아이들의 인권을 생각을 하고 아이들이 존귀하다는 걸 알고 그거에 맞춰서 아빠 역할을 해야 되는데 내 부모는 나를 혼내기만 해서 잘못했을 때 그리고 공부 잘해야 된다고 하고 대기업에 취업해야 된다고 하고 열심히 공부만 하고 살아서 이제 아빠가 됐는데 애랑 어떻게 놀아야 될지 몰라.
음, 네, 음, 네, 그렇죠.
애가 뭘 원하는지 몰라.
음,
정발장님은 그걸 엄청 잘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이건 사실 내 직업군, 내 정서가 맞기 때문에 그런데 사실은 그렇게 아빠가 되게 훈육을 많이 해서 자란 세대가 내 아이한테는 어, 말 그대로 정서적으로 교감하는 아빠가 되는 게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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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쉽지 않죠.
음.
내가 겪었던 그런 가정 환경과 앞으로 내가 만들어낸 가정을 뭔가 좀 달라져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또 시대에 맞춰서 원하는 아버지상, 어머니상에 맞춰서 달라져야 되는데 사실 그게 쉽지만은 않은 일이죠.
예, 예, 예. 네, 맞아요. 네, 네.
음, 네.
아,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런 얘기들 지금 자연스럽게 이, 이런 얘기들이 나올 수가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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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버지상, 어머니상, 또 부모의 모습, 네, 부모 자녀 관계에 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앤서니 브라운이 많이 듣는 질문이 있어요. 이 작가는 고릴라를 많이 그렸어요. 특히나, 특히나 그림 중에 고릴라 그림이 굉장히 많거든요.
오, 진짜 많이 그렸어요. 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왜 고릴라 이렇게 많이 그리냐, 고릴라 덕후냐.
네. 음.
<laughs>
그러지 않을까요? 지금 제, 저도 아까 책 가지고 왔는데, 앤서니 브라운 책.
네, 네. 지금 찌해정님이 어, 아이한테 사줬던 책 중에 킹콩이란 또 책이 있더라고요. 어, 그 책도 그죠?
네네.
사이즈가 큰 고릴라죠, 거의 킹콩은.
네, 고릴라죠. 네.
예. 그래서 이런 질문들을 많이 했는데 이유가 있더라고요. 이유가 바로 이제 작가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동물이기도 하고요.
음,
네, 이거는 그냥 기호가 들어간 부분이기도 하고, 또 그런 아버지를 연상시켜서, 그러니까 고릴라 갖고 있는 특성이 있대요.
음,
고릴라 갖고 있는 특성이 가족들한테 굉장히 따뜻하고 가족이 위험에 빠지면 공격적으로 변하는 그런 특성이 있다고 합니다.
음. 어,
가족을 필사적으로 지키는 거죠.
남성상을 딱 가지고 있네요.
음.
네.
그리고 고릴라의 신체를 보면 굉장히 역삼각형, 굉장히 우람한 근육, 어, 영장류 최강의 파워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어, 어, 너무 좋아. 네.
어.
우리 이제 요즘 인스타나 보면은 이렇게 막 몸 키우신 분들 있잖아요.
음.
엄청 크게.
맞아요, 맞아요. 건강하신 분들.
예.
어.
그걸 좋아하시죠, 여자분들.
그러니까 이 정말 남성성의 그 상징이 아닐까.
네.
그림에서도 미술 심리에서도 많이 나타나는 부분이기도 한데, 이런 작가가 이런 부분을 아버지하고 연관지어서 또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표현을 했다고 하고요.
네. 음.
실제로 앤서니 브라운의 아버지가 어, 권투 선수를, 신체가 뭐 대단히 크진 않지만 우람하신 분은 아니지만 권투 선수를 하셨다고 하고요.
오, 아, 그래요.
아버지가 또 세상을 떠나면서 아버지에 대한 그런 애정을 받고 싶은 그런 마음, 그런 사랑과 연민 같은 것들을 많이 느꼈다고 합니다.
음. 어, 그리면서 애도를 좀 많이 했겠어요. 아빠도 연상을 시키고, 뭔가 물리치고, 뭔가.
음. 이제 심리적인 부분으로 좀 들어가 보면 어, 자기 심리학자 코헛 있잖아요.
네, 코헛.
네, 코헛이 이야, 이야기하는 부분이 인간이 건강한 자기를 발달시키려면 자기 대상하고 교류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어, 바로 이제 한나에게 아버지는 자기 대상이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상화된 그런 자기 자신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음.
이론적인 부분에서도 부모를 통해서 이런, 어, 이상화된 그런 자기를 발달시키거든요. 그리고 심적인 안정감을 찾게 됩니다.
아, 진짜 중요한 말씀인데, 부모님들은 내가 사회성이 좋길 바라잖아요?
음, 네,
제일 사회성이 좋으려면 부모랑 잘 지내야 돼. 그게 돼야 친구들이랑 잘 지낼 수 있고, 그 전에는 아이가 스스로 자기 마음을 이해하고 자기 내적에서 뭐가 있는지 자기 스스로 인식할 수 있도록 부모가 도와줘서 그 발달이 채워지고 부모와 관계가 돼야 사회생활이 좋을 수 있어, 있어요.
네, 음, 네, 음, 그렇죠.
네.
이 자기 심리학적인 관점은 또 대상관계 이론하고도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죠.
맞아요. 네.
태어나서 처음 맺는 그런 인간관계가 부모이기 때문에 부모하고의 그런 건강한 관계를 맺으면 다른 인간관계를 맺을 때도 그 부분이 발휘가 돼서 굉장히 안정감, 심적 안정감을 갖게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 어, 이야기 속에서 그렇지가 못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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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심리적으로 거리가 멀어져 있고 자기 대상을 충분히 확립하기가 어려운 환경에 있는 그런 아이의 모습이 계속 나오고 있죠.
음, 네.
네. 그래서 아버지가 여유가 없는 거죠.
음, 음,
그런, 그런 것들을 채워줄 수 있는 여유가 없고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여유가 없는데 한나에게는 아버지가 절대적인 그런 자기 대상이에요.
음,
아빠밖에 없어. 아빠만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기 대상을 계속 바라보고 있지만 그런 반응과 공감을 얻지 못하는 모습이 나오죠.
네.
아버지가 등을 자꾸 보여주고 아래를 보고 쳐다보지도 않고 이런, 예, 눈 마주침도 없고 이런 돌려진 등 같은 것들은 어, 한나가 자기 대상을 확립하지 못하고 그 자기 대상이 무너짐을 그런 뜻하는 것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음. 눈 마주치는 일이 없죠. 어, 맞아요.
예, 하지만 아빠를 닮은 고릴라, 굉장히 강인한 그 고릴라가 아빠를 채워주면서 그런 것들을 충족해주고 심적 안정감을 회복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죠.
음, 예, 예. 음, 네.
네.
힘들었지만 회복하는 자기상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네요. 네.
네. 그리고 참 재밌는 거는 이렇게 고릴라를 통해서 뭔가 꿈을 통해 자기를 채웠잖아요. 자기 대상을 채우고 나서 현실로 돌아와서 아버지를 만났을 때,
여기 보면 아빠랑 한나랑 컬러가 똑같은 옷을 입고 있어요. 그리고 아빠 호주머니 뭐가 꽂혀 있죠?
오, 몰랐어. 이거, 이거 뭐야. 소름.
네.
네. 보시면 아버지의 호주머니에
네. 네.
고릴라의 어, 바나나가.
네. 고릴라랑 식사할 때 고릴라가 바나나를 먹고 있었잖아요.
네.
그 바나나가 아빠 엉덩이에 이렇게 포켓에 들어가 있잖아요.
네.
어, 아빠가, 고릴라가 아빠가 돼서 돌아온 거예요. 내가 원하는 아빠를 맞이하는 거죠.
음. 음.
네. 근데 또 한나는 여기서 고릴라를 보고 있어요.
어, 참 한 장면에 안에도, 네.
음, 네, 한 장면에 셋이 같이 그 원하는 삶과 현실이 다 합체돼서 회복이 되어 이렇게 통일감을 가져가는, 네, 그 장면인 것 같아요.
그런, 네. 색채하고, 어, 구성, 어, 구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 작가가 의도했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네, 네, 네,
아, 너무 흥미롭고 재밌는 작품입니다.
네.
음.
어, 너무 따뜻해졌어요. 마음이.
네.
처음에 좀 속상했는데, 네,
음. 마지막 구절, 한나는 무척 행복했어. 이 구절에서, 어, 마치 저도 덩달아서 행복해지는 느낌이었어요.
네, 네.
이 책을 너무너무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니까 저도 너무 뭉클해지고 앞으로 어떤 아빠가 돼야겠다.
네. 네. 고릴라 같은 아빠?
고릴라 같은 아빠가 돼야겠다. 어, 네, 든든하고, 어,
네, 고릴라 같은 든든하고 따뜻하고 언제든 아이가 원하는 걸 해줄 수 있고 어려움이 있으면 대신 헤쳐나가지고.
음, 음,
네.
네. 현실은 철저하게 <laughs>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그러니까요.
네, 어,
이제 그런 현실이 있다고 하더라도 아이가 원할 때 바쁘다고 하지 않고, 어, 아빠 지금 해줄 수 있어.
네,
아빠 이건 조금 더 미뤄도 되지.
음, 네.
이렇게 해줄 수 있으면 좋겠죠.
그리고 외적으로도 이제 고릴라처럼 한번 또 힘을 한번 더 이렇게 또 길러봐야 되나?
네.
또 으쌰으쌰 한번 또 쇠질을 좀 해야 되나?
어,
라는 또 건강한 또 자극을 받게 그런, <laughs> 그거 하느라고 또 <laughs> 밖으로 내도는 그런 불상사가 있으면 안 되겠네요.
네. 그거 하다가 또 애랑 가- 같이 있을 시간이 없으면 안 되죠. 네, 그러니까요.
네. 그림책으로 나를 만나보는 시간, 나의 심리를 만나보는 시간 오늘 가졌는데요.
네, 네,
개인적으로 너무 뭉클하고 좋았던 시간인 것 같아요.
네.
어, 다음번에도 다양한 그런 책 소개와 함께 더 좋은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